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주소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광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요?
네.
불고기예요.
와, 기대돼요.
불고기 재고 있어요.
오늘 메뉴는 뭘까요?
오늘요? 불고기 하고요.
네.
잡채.
잡채요?
네.
와, 선생님 음식 잘하시나 봐요?
아니요, 못해요.
얼굴도 예쁘신데 음식까지 잘하시면 곤란해요.
못하는데요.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못하는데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쌤. 오늘도 화이팅이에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네.
화이팅!
네, 뭐 하고 계세요?
쑥 다듬어요.
쑥 다듬어요? 네, 이 쑥 다듬어서 뭐 하시게요?
개떡 해먹기요.
개떡? 아, 맛있게 해주세요. 잘 다듬어 주시고 어르신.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요. 문춘 어르신, 손에 들고 계신 게 뭘까요?
네. 쑥이요.
쑥이요. 쑥으로 뭐 하시나요?
쑥으로 개떡 해 먹으려고 그래요.
개떡 해 먹으려고요? 개떡 드셔보셨어요?
네.
아, 어르신 얼굴도 예쁜데 개떡 그러니까 너무 웃겨요. <laughs> 어르신, 오늘도 행복하시고 한마디 해주세요.
네.
여기 보고. 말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아, 선생님, 저 쑥을 뜯어서 어르신들 힘들게 하고 있는데 여기 한번 봐주세요.
네. 네. 네.
그래도 되는 거예요?
네, 쑥떡 해드리려고 그래요.
아, 네. 쑥, 절편.
절편. 절편도 있고 쑥 개떡도 있어요.
와, 선생님이 다 뜯으신 거예요?
네, 제가 쑥 뜯는 취미예요.
와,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화이팅!
문긴이 어르신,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쑥 다듬어요.
쑥 다듬어요. 네, 어르신 쑥을 보면 무슨 생각이 나세요?
옛날에 개떡 해 먹고, 쑥버무리 해 먹고.
네. 와, 많이 해 드셨네. 쑥을 먹으면 건강에 좋아요?
아, 좋지. 이 쑥은 아무렇게 먹어도 좋은 거야.
아, 그러세요? 네. 어르신, 세 분 다 오늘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어르신.
네.
몇 학년 몇 반이세요?
1반이요.
<laughs> 아니, 무슨 1반? 몇 학년?
6학년?
응.
8반.
8학년 1반이요?
8반.
8학년 8반. 어르신 여기 좀 봐주세요. 어르신, 선생님이 와서 뭐 해주세요?
와서 청소해주고, 걸레 빨고, 빨래 열어주고,
또, 또.
앉아 나하고 동무해주고.
어르신 동무해주니까 좋으세요?
내가 하지 마라 그래, 여는 거는.
이런 거는 그러면 안 되지. 하셔야지.
여는 게 할 게 없잖아.
그러셔?
밥도 하루 뭐, 한 번 하면 나 이틀씩 먹고 뭐.
그러셔?
할 게 없잖아.
어르신, 선생님하고 동무하면서 뭐 하세요? 동무로 뭐 해달라 그래? 뭐 하셔?
그냥 앉았지. 난 하토도 못 추고 아무것도 못하니 그냥 앉았어요.
선생님이 하토를 배우셔야겠구나. <laughs> 그죠, 어르신? <laughs> 어르신, 여기 좀 봐주세요.
응?
화이팅 한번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행복하게 웃어봐 주세요. <laughs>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어르신.
응, 응.
네, 사랑해요.
선생님 캐고 계신 게 뭐예요?
<laughs> 알고 싶으시면 500원.
에? 500원. <laughs> 아, 빨리 캐기 좀 얘기해 주세요.
안 가르쳐줍니다. 짠짠짠 보십시오.
오이, 오이, 들어봐 주세요.
보십시오. 보십시오. 이게 뭡니까?
와, 뭐예요, 쌤?
예, 산더덕입니다.
보여주세요.
산더덕이에요.
와우, 대박.
자, 물 마시고.
다음에 뵐게요. 사랑해요. 어르신, 나물 많이 뜯어와서 힘들겠지요?
얼마나 아유 식물에 난리네.
자, 여기다 하세요.
네, 근데 어르신 나물 많이 뜯어오니까 좋아요? 네, 잘 다듬어서 맛있게 먹을게요.